어렸을 때부터 야무지게 자기 물건을 챙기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킨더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킨더보스입니다.
학기 초에 다른 친구 옷으로 입고 오는 아이, 다른 아이의 물건을 가방에 넣고 오는 아이, 어떻게 지도하면 좋을까요?
가방에 지퍼가 닫히지 않을 정도로 온갖 물건을 쑤셔넣고 정리가 안 되는 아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저희 집에도 있는 이런 친구들. <laughs> 학교 가면 필통 놓고 오고 교과서 잃어버리고 오게 되거든요.
맞아요. 특히 아들들은 참 어찌 일어나 할 때가 정말 많아요.
<laughs>
저도 저희 집 아들을 허당 정선생이라고 부르거든요. 유치원 다닐 때야 이제 선생님들이 챙겨주시고 안 가져오면 또 다른 걸로 대처도 해주시고 미리미리 막 수도 없이 안내를 해주시니까 놓치는 경우가 덜한데 초등만 가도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연락 주시고.
스스로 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어렸을 때부터 야무지게 자기 물건을 챙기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아들들은 진짜 정리가 안 되고요. 어디다 둔지 찾지 못하는 경우도 참 많아요. 바로 앞에 있는데도 못 찾는 경우 정말 많고요.
우리 아들도.
<laughs> 늘 제자리에 정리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눈 떠! 이러잖아요. 뭐 앞에 있는 거 못 찾으면 눈 떠! 그리고 이렇게 책 읽는 순서대로 찾아봐! 이러잖아요. <laughs> 정리를 못하는 친구는 정리하는 방법을 몰라서 못하는 경우가 많지요. 이런 친구들에게는 꼭 정리하는 순서와 방법을 정확하게 알려주셔야 합니다.
우선 가방 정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이들 보면 가방에 울퉁불퉁하게 막 집어넣잖아요. 그리고 다 안 들어간다고 막 굉장히 속상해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때는 가방에 있는 걸 다 꺼내서 여기다 펼쳐 놓으세요. 어린 아이들도 어떤 게 큰지 작은지는 너무 잘 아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이 중에서 어떤 게 가장 커? 라고 물어보시고 가장 큰 거부터 가방에 넣는 거야 라고 말해주세요.
<laughs>
그렇게 하면 아이들이 쉽게 가방에 이 많은 물건들을 다 넣을 수가 있어요.
진짜 좋은 팁인 것 같아요. 또 등 쪽에는 넓고 평평한 것을 넣으라고 이야기해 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아이들 보면은 필통을 등 쪽에 넣어가지고 그 다음에 동그란 물통 왜 등 뒤에 넣는 건가요?
네네. 근데 왜 안 불편한 걸까요? <laughs> 정말.
네, 두 번째로는 항상 뒤를 돌아보게 해야 돼요. 식당에서 두고 가는 물건이 없는지 뒤돌아보고, 호텔 체크아웃 할 때 우리 화장실부터 침대 이불 막 털면서 다시 한 번씩 보잖아요. 어머님들만 뒤를 보지 말고 내가 거쳐간 자리를 더럽히지는 않았는지, 두고 가는 물건은 없는지, 핸드폰 차키 챙겼지 하면서 의자는 쏙 넣었는지 확인하는 습관 아이들과 꼭 같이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맞아요. 하교할 때 보면 신발 주머니 안 가져와서 다시 교실 가는 아이들도 굉장히 많이 있고요. 비 오는 날 우산은 대부분 두고 오는 거예요.
<laughs> 우산은 일회용 아닌가요?
그래서 저는 아침에 챙겨야 할 개수를 알려주곤 했어요. 오늘은 가방, 신주머니, 우산 3개 챙겨와야 하는 거야 라고 이렇게요. 그렇게 하면 3개는 기억해 오더라고요. <laughs>
계속 느끼지만 정신없는 저도 배워야겠습니다. 여러 개 챙기려면 잃어버리기 쉬우니까 가지수를 줄여주는 것도 좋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미리미리 준비하고 확인하는 습관 필요합니다. 내일 입은 옷은 등원 때 결정하는 거 아니라 전날 준비해 놓아야 한다고 미리미리 계속 계속 말씀드렸었는데요. 만 4세, 6세쯤 되면 주간교육계획안 보고 준비물도 스스로 챙겨보고 또 여행을 갈 때에도 꼭 가지고 가야 할 물건을 정해서 체크하면서 빠뜨린 물건이 있는지 살펴보는 그런 짐을 싸는 연습도 너무너무 아이들이 좋아하고요. 필요합니다.
네, 이런 것들이 단숨에는 또 안 되죠.
그쵸.
반복적으로 연습시켜 주셔야 하고 될 때까지 <laughs> 꾸준히 관심 있게 지켜보시는 거 중요하고요. 모든 물건에는 이름을 쓰게 하시고 잃어버렸을 때는 아이와 함께 끝까지 찾아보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요즘 너무 흔해가지고 잊어버려도 찾지를 않아요.
맞아요. 그러네요.
네.
도움이 되셨나요? 이런 연습을 단순히 자기 것을 잘 챙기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자신의 일을 돌볼 수 있게 되고 더 크면 일의 순서를 알고 일을 처리해 나가는 훈련이 됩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죠? 육아하시다가 고민되시면 킨더보스에 댓글 남겨주시고 우리 라방에서도 같이 만나서 고민해봐요. 안녕!
안녕!